네, 드디어 J120 사전 계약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공문으로 해서, 저희 KGM 공문으로 해서 나온 거는 요 두 컷이 끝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개를 보고 일단 J120 기다리셨던 분들은 오늘부터 7월 15일부터 사전 계약을 시행하오니 사전 계약하셔서 차를 선점하셔서 빨리 한 달이라도 빨리 차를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 외형적으로 옆모습을 보면은 와, 너무 이쁩니다. 토레스보다 솔직히 말해서 더 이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옆모습은 살짝 레인지로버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서 쿠페이기 때문에 요 대각선으로 뻗는 후면 토레스는 여기서 떨어지는데 토레스보다 감히 예상컨대 토레스보다 20에서 25cm 정도 뒤 트렁크 공간이 더 나올 것 같아서 캠핑이라든지 뭐 짐 실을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 쿠페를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른 제원 같은 거는 그 실내 공간이라든지 요 축 간거리는 똑같은데 다만 이제 트렁크 공간 해가지고 뒤에 이제 트렁크 공간이 조금 더 넓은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J120 어떤 이름으로 나올지 궁금했는데 액티언. 액티언은 예전 저희 이제 SUC라고 해서 뭐 거의 세계 최초라고 불렸었죠. 스포츠 유틸리티 쿠페. 액티언이라는 거는 뭐 액션, 영 해가지고 뭐 젊게 활동하는, 행동하는, 활동한다 뭐 해서 젊은 느낌의 그 강조를 준 것 같고요. KGM 저희가 드디어 J120 내놨고 정말 저희가 심혈을 기울였고 저 휠도 보세요. 엄청 다이나믹하게 엄청 이쁘게 잘 나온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측면을 보면은 원래 여기 검정색으로 해가지고 나왔어야 됐는데 보시면은 요 외장 색깔이랑 똑같은 색깔을 이루면서 요 이제 라인이 이제 쭉 검정색으로 둘러지면서 엄청 더 고급스러운 범퍼까지 해서 외장 라인하고 외장 색깔하고 똑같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면서 램프도 엄청 이쁘게 들어갔고, 역시 그 KGM 경공감리 패턴을 적용해서 이미지를 조금 강조한 부분이 있고요. 토레스랑 틀리게 여기는 경공감리 들어갔지만 요쪽은 이제 일자, 요즘 이제 트렌드에 맞춰서 액티언 들어가면서 여기 일자로 쭉 뻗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저희 포인트는 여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확답은 못 드리겠지만 뭐 20에서 25cm 정도, 뭐 짧게는 15cm 정도 더 이제 트렁크 공간 확보가 될 것이다. 그리고 축간거리는 똑같다 라고 실내 공간도 똑같다. 근데 실내는 아직도 뭐 공개는 안 됐지만 토레스 EVX 더 뉴 토레스랑 비슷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트림이 두 개로 두 개로만 운영이 된다고 하고요. 금액대는 아직까지 정확하게 뭐 주어진 건 없지만 3천 중반에서 후반 4천만 원 안 넘는 선에서 주어진다고 하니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어백도 좀 많이 들어간다고 하고 포스코 초강력 강판 적용해서 엄청 튼튼할 것으로 보여주고 ADAS 시스템도 뭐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능동적 회피, 토레스 EVX 있는 것도 들어갈 것 같아서 일단은 오늘부터 사전 계약이니 일단은 뭐 10만 원입니다. 사전 계약은 10만 원이니까 10만 원 집어넣어 놓고 추후에 어떻게 뭐 실내라든지 가격이라든지 나올 거를 준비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사전 계약 10만 원 넣고선 만약에 사전 계약 나 이 차 못 사겠다 하면은 뭐 10만 원은 당연히 돌려드리는 거니까 부담 없이 일단 사전 계약 넣으셔서 생각하셨던 분들 아니신 분들도 사전 계약 넣으셔서 일단은 먼저 선점하시기를 바라고요. 사전 계약 하신 분들에 한해서 할리스 커피가 증정이 된다고 하고 또 사전 계약하고 나서 추후에 이제 뭐 옵션이랑 가격이랑 색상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은 그때 가서 또 사전 계약한 분들에 한해서 또 다시 반영을 해서 오더를 집어넣으니까 부담 없이 사전 계약하셔서 빠르게 액티언 J120 선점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